드론의 경우 프로펠러가 어떤 장애물에 닿게 되면 무게중심을 잃고 실속이 일어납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전봇대가 있고, 특히 저 하늘의 이 전선의 위치가, 그러니까 원근감이 정확히 어딘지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항상 장애물이 어디 위치해 있는지 육안으로 확인한 다음에 부조종사한테 통제를 맡기든지 수신호를 달라고 하든지 하는 방법으로 하셔야 되고, 전신주 아래에서는 이 드론이 전자파 영향을 입을 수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는 비행하실 때 전자파 간섭이라든가 그런 거를 꼭 체크하고 비행을 시작하셔야 됩니다. MG1P의 경우 조종기에서 약제가 분사되는 양을 조절할 수가 있는데, 다이얼을 아래로 내려보겠습니다. 예, 그 모터 압력이 조금 낮아지면서 분사량이 조금 적어지게 되고요. 한번 다시 올려볼게요. 다이얼을. 분사되는 양이 점점 많아집니다. 기준치를 최대값 또는 최소값으로 잡은 다음에 그 10리터에 맞는 면적을 방제할 수 있는지 그 기준치를 감각적으로 찾는 것도 중요하고요. CY라고 그래서 몇 리터가 분사됐는지 양이 나옵니다. 그래서 분사되는 양을 체크하시면 되고요. 이 약제를 다 썼을 때는 공기나 그런 것들이 들어가서 이 압력이 적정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여기 노즐에 보면 오른쪽에 밸브를 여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열어서 모터와 연결되어 있는 그 노즐을 한쪽만 이렇게 풀어주면 에어가 빠지면서 이게 분사가 됩니다. 그래서 행여나 이륙하기 전에, 방제하기 전에 이 노즐 상태를 다 점검하고 잘 분사가 되는지 꼭 체크하시고 비행을 하셔야 됩니다. 이동하죠. 예, 또 주의사항이 하나 있는데요. 오른쪽에 있는 작물이 동일한 작물인데 오른쪽은 친환경이고 이 왼쪽에 있는 건 친환경이 아니에요. 그래서 친환경 아닌 곳은 농약을 PLS 기준에 그 이상을 초과되지 않는 그 농약을 사용해도 되는데, 저기 친환경 같은 경우는 저기에 농약이 검출되면 안 돼요. 한데 보시면 이 도로가 한 5m 정도의 폭이 있어서 다행인데, 여기에 농약을 주다가 비산되어서 저쪽으로 살포가 되면 저 친환경 인증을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. 그 방제하시기 전에 주변에 친환경 재배 단지가 있는지 아니면 친환경으로 재배하는 그 작물이 있는지 그걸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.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PLS 제도가 이겁니다. 벼에 주는 농약과 이 오른쪽에 그 <laughs> 콩인지 적두인지 그걸 확인하고 왔어야 되는데 <laughs> 딱 걸렸네요. 등록된 농약만 사용해야 됩니다. 그런데 저 논과 여기 밭이 경계선이 1m도 안 돼요. 바람이 이 우측에서 저 좌측으로 불 때 저 논을 주면 그 비산되는 게
It's the motherfucking Eagle Double G. You know I'm mobbing.
왼쪽으로만 불기 때문에 이쪽 콩밭으로 넘어오지 않아요. 그래서 그거를 그렇게 농약 살포를 하시면 좋고요. 만약 바람의 영향이 그 한쪽 방향이 아니라 조금 이렇게 좌우측으로 좀 많이 비산된다 그러면 어쩔 수 없습니다. 비산되는 거리를 고려하셔서 최소 4m, 5m 정도는 벗어난 상태에서 고도를 낮게 해서 그 농약을 살포하셔야 된다. 그 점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2019년 1월 1일부터 PLS 제도가 도입되면서 아직 피해 사례가 많이 발생은 하지 않았어요. 그러니까 2019년 연말이 되면 많은 피해 사례가 발생할 텐데 그에 따라서 PLS를 준수할 수 있는 그런 요령 그리고 절차 그런 것들이 계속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. 농사 짓는 분들끼리 민원의 소지가 발생하지 않게 그 방제하시는 분들은 그런 점을 또 그런 요령들을 잘 숙지하셔서 작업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